오늘 저는 <laughs> 약간 <laughs> 네, 갑자기 하려니까 이상하네요. 야외 테이블에 나온 것처럼 재밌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저희 최근에 촬영한다고 요 테이블을 샀거든요.
네네. 아,
그래서 이렇게 세팅해놓고 나오니까 약간 사무실이 아니라 바깥 공간에 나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저는 오늘 뮤어스의 문정열 팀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실은 이제 요즘 영상들이 되게 많고, 그다음에 이제 술을 소개하시는 유튜버들도 아니면 영상을 만드시는 크리에이터도 되게 많으신데, 근데 이제 저희는 사실 이제 뭔가 이렇게 좀 하나의 그런 제품을 그냥 단순히 주관적으로 맛있다 맛없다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그 생산, 그러니까 직접 생산하시거나 아니면 수입하시는 분들을 모시고 그분들한테 이제 좀 약간 좀 정말 더 정확한 정보를 얻고 이거를 전달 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
네네. 그쵸. 그쵸. 음. 네.
그다음에 사실 요즘 주류 업계들이 고민이 엄청 많잖아요.
네.
네. 사실 주류 시장이 요즘은 조금 이제 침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가운데 다들 고민들이 많으시고, 그래서 이제 그 제품들을 직접적으로 나와서 같이 이렇게 좀 소개를 하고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제가 이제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그 회사에서 수입하는 제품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네네.
네.
저희는 이제 메인 브랜드가 듀벨이고요.
네. 네.
듀벨 무어트가트사에서 이제 저희는 먼저 시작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뭐 이런 MG사와 또 만남을 가졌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핀란드사도 이제 만나서 지금 운영을 이렇게 3개사와 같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듀벨 맥주는 다들 아마 잘 아실 텐데요. 그죠? 요즘 수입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네,
근데 이제 그 맥주들 말고도 오늘은 아주 이제 좀 화사한 제품들이 많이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사실 지금 온도가 쭉쭉쭉쭉쭉 올라와 있거든요.
그렇죠.
네. 제가 보기에는 아마 한 3주나 4주 정도 뒤만 돼도 이제 우리가 다 덥다고 아마 다들 난리를 칠 때 됐는데, 이 여름에, 지금 이제 초여름이죠.
여름이겠죠. 네네네.
이 여름에 시원하게 언더락으로 이렇게 즐기기 좋은 제품들을 오늘 팀장님한테 한번 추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색깔들이 아주 화사하고요.
네네.
네, 컬러도 아주 그냥 아주 이렇게 파란 바다빛이 연상시키는 컬러들과 초록 색깔 아주 그냥 화사한 느낌이 가득한데, 우리가 한번 지금부터 어떤 제품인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 주실 제품은 요 제품이죠.
네, 네.
네.
요 제품이 이제 핀란드 하트월사에서 나온 오리지널 롱드링크라는 상품인데, 프리미엄 진에 이제 자몽 주스, grapefruit 주스를 이제 섞은 상품입니다.
네.
그래서 흔히들 아시는 이제 칵테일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요 상품은 또 우리나라에서 이제 좀 특이한 점은 기존에는 거의 이제 와인 베이스 아니면 보드카 베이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칵테일 RTD 아니면 이런 칵테일 음료 같은 거를 이제 출시를 했었는데, 요거는 이제 국내 최초로 진 베이스 상품이라는 점이 좀 특이한 점입니다.
네. 네. 일단 그 long drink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텐데요.
네. 그 long drink라는 그 사전적 의미는 좀 길게 마실 수 있는 음료.
네, 이런, 네, 그 긴 컵, 긴 컵에 길게 먹는 그런 거지.
예. 네.
그 말은 좀 마시기 편하다?
네.
네, 네,
뿐만 아니라 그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알코올과 비알코올을 섞은 음료라고 그렇게 정의가 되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예. 그래서 이거는 long drink인데 핀란드에서는 요거를 lonkero라고 부르더라고요.
롱캐로요.
예, lonkero.
오, 네,
그래서 뭐 핀란드 여행 가셨을 때 바에서 lonkero, Can I have one lonkero 하면은 바로 요거를 이제 드실 수 있는, 그 사람들은 더 잘 이해를 하는 그런 걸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핀란드 술이 우리나라에 거의 없고 최근에 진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long drink는 핀란드 거는 처음 맛보시지 않을까, 그죠?
네, 네. 요거 말고 이제 저희가 수입하는 라핀쿨타라는 이제 맥주가 있고요.
네.
그거 말고 또 까루라는 또 맥주가 또 한 가지 있고, 그렇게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정보로는 그렇게 세 가지가 이제 핀란드 상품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음, 핀란드는 사실 어서 한국은 처음이지에서 그 멤버 3인이 한국에 와서 이제 많이 또 우리가 또 익숙한 느낌도 좀 있는데 사실 핀란드 술은 좀 덜 익숙한 편, 우리는 좀 접하기가 힘든 거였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북유럽 쪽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그 맥주가 좀 덜 들어오다 보니까 유럽 대륙 쪽에서만 많이 들어왔지, 그쪽 위쪽 부분의 나라들은 아무래도 좀 종류가 적었었습니다.
네. 음. 자, 설명서를 보니까 올림픽 때 처음 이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탄생 배경이 어떻게 되냐면 그 1952년도 핀란드 헬싱키에서 하계 올림픽을 이제 개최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 핀란드 헬싱키에는 사람이 너무 없어서 이 모든 사람들을 대접할 수 있는, 서빙할 수 있는 일손이 부족했다고 해요.
네, 네, 네. 음,
지금도 뭐 지금 핀란드 인구가 제가 알기로는 550만 정도뿐이 안 되는, 예.
예, 엄청 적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좋은 방법으로 이 사람들을 다 서빙을 할까 하다가 이제 캔 상품을 만들게 됐어요.
요 제품을 이제 캔처럼 만든 건 거죠?
네, 330ml랑 500, 440ml가 있는데 그거를 만들어서 이제 뭐 손님들이 편하게 이제 알아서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함으로써, 왜냐하면 이거를 이제 새로 만들려면 또 진을 섞어야 되고 자몽 주스를 섞어야 되고 이제 이게 많이 손이 많이 가니까 아예 그냥 믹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겠다라고 이제 플랜을 정해놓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하다 보니 손님들이 너무 좋아하시고 자국민들도 너무 좋아해서 이걸 이제 아직까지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음, 그쵸. 아, 네. 네. 음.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요게 이제 그때 당시에 그 러닝 트랙을 형상화.
네. 아, 이 올림픽 때 그 트랙인 거예요?
네네네네.
네.
그리고 요 보틀의 특징은 요렇게 뒤집으시면 이게 이제 성화봉송.
네. 네. 왜요? 어떻게 해요?
이 성화봉송이 이렇게 손잡이 있고 위에 이렇게 플레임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불빛.
네.
그거랑 이제 그 성화봉송대랑 이제 똑같이 형상화 시켜서 만든 보틀입니다.
어. 어. 이렇게 두고 뛰어야 되겠네요.
<laughs>
<laughs> 네, 올림픽. 어. 나름, 네, 의미를 담고 있는 거네요.
그런 이제 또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요게 좀 뭐 요런 거 하나 두 개씩 알아가시면 또 재밌고 하니까 좋은 상품인 것 같아서 저희도 은근히 기대가 많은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쵸. 네. 어. 이 하트월이라는 이거는 산인가요?
네네네. 네, 아무래도 이거를 이제 얼음을 형상화 시킨 것 같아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추운 지방이고 하다 보니까 이 산, 그 핀란드에는 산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빙산, 빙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형상화 시킨 그런 엠블럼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그 핀란드 편 보니까 집이 거기는 진짜 이렇게 띄엄띄엄 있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요.
인구도 너무 적고 그러니까 올림픽 때 그 많은 손님들이 왔을 때 이거를 접객할 수 있는 인구가 사실 많이 서비스 인구가 너무 적을 것 같고 네, 그런 면에서 그걸 커버하기 위해서 이렇게 믹스된 제품을 만들었다.
그렇죠.
이것도 상당히 재밌는 일화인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여기 이제 제조사를 한번 갔다 와봤거든요. 17년도에.
오, 네.
정말 사람이 없고요. 정말 한적하고 정말 어떻게 이런 나라가 있을까.
네, 네,
우리나라가 너무 비교되는 그런 그 현지 분위기를 저는 이제 느끼고 왔거든요.
네. 아니 거기 나오는 그 핀란드 그 친구들 빌레 빌프 이런 친구들이 <laughs> 숲에 가서 이렇게 막 이렇게 나무하고 막 이러잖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나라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 핀란드 사람들은 이걸 뭐 사우나 할 때나 아니면 뭐 모든 뭐 피크닉 갔을 때 야외 활동할 때 항상 갖고 다니는 음료랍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 거긴 사우나가 발달했으니까 네, 시원하게 이렇게 하면서 한 잔 먹고
네. 그렇죠. 네. 이게 아마 자국 내 한 70% 이상 그 점유율을 갖고 있는 브랜드라고 제가 이제 그 제조사한테서 들었습니다.
네. 어. 팀장님 이게 한국에 지금 그 꽤 납품된 그러니까 판매처가 꽤 많더라고요. GS.
네네네네.
네.
그리고 요번에 새롭게 또 이마트에 들어갔고요.
어, 네.
캔이 440ml 캔이 이마트에 들어갔고,
일단 구하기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네,
GS25C하고 이마트.
네.
네.
점점 넓혀가도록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말씀대로 올림픽 때 이렇게 성화봉송을 상징한다는 그 얘기를 들으니까 뭔가 이렇게 막 운동하고 나서 한 잔 먹고 싶은 또는 네, 시원하게 여름에 뭐 이열치열 해서 사우나를 하고 나서 이렇게 시원하게 한 잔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디자인도 되게 약간 시원한 느낌입니다.
네네. 그렇죠. 시원하게. 네네. 음,
그래서 지금 요즘 같은 날씨에 아주 딱 좋아 보이는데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원래 얼음을
네, 소리가 아주 그냥, 네, 잠깐만요. 이렇게 살짝 올려서. 네. 소리 들리세요? 네. 약간 소다수 같아요, 느낌이.
네.
네.
그 지금 뭐 시청자분들은 뭐 모르시겠지만 향이 확 올라오거든요.
아주 상큼한 향이 올라오고, 네.
자몽향이. 여기에 얼음에 솔직히 라임이나 이런 거를 이제 딱 끼워서 먹으면 이제 업소에서 먹는 그런 이제 완전한 칵테일 같은 그런 롱드링크 상품으로 이제 변모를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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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주 더울 때, 막 땀이 막 났을 때요. 시원한 막 에어컨 바람이나 선풍기 바람 맞으면서 이렇게 한 잔 딱 먹으면 너무 맛있겠네요. 이거 딱 보세요. 그 향도 되게 상큼한 향이 막 밀려오는데, 말씀대로 진짜 뭔가 레몬이나 라임 같은 거를 그냥 넣고 먹어도 좋을 것 같고요.
네네네. 그쵸. 네네.
네. 일단, 네.
예.
일단 향이 진짜 자몽이 그냥 푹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나네요.
그렇습니다.
되게 깔끔하네요.
솔직히 요런 류의 이제 술들은 이제 그 알코올을 너무 없애서 이제 향이 너무 강한 제품들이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는 이게 향이랑 알코올 너무 강한 알코올이랑 섞어서 너무 강한 알코올 향이 날 수도 있는데 요거는 되게 그 적절한 배율을 해서 상당히
네. 네.
이게 과연 술일까 하면서도
네, 이게 지금 저는 이게 술일까? 알코올이 들어, 이게 논알코올 아닌가 할 정도로 지금 알코올이 느껴지지 않고 5.5도인데 전혀 그런 그 알코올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지가 않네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요거를 이제 여성분들한테 제 지인분들한테 이렇게 좀 드셔보시라고 시음을 해보시라고 드려보니까 또 알코올 향이 또 어느 정도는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음. 오, 상당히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사실 제가 RTD 제품들을 평소에 선호하지 않는 이유는 달아서인데 안 달아요. <laughs> 안 달고 되게 약간 진짜 그 뭐라고 하죠? 그 빙하 같은 데서 뭔가 이렇게 그 시원한 얼음이랑 거기에 그냥 자몽만 넣어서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나요.
네네네. 음.
향은 막 자몽 향이 나는데 맛은 또 되게 깔끔하고 네.
아주 그 좀 그냥 우리나라의 기존에 있던 그런 칵테일 음료보다 조금 되게 발전된 칵테일 음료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네. 주당들한테도 권할 만한, 네, 달지 않은 아주 편하게 마시기 좋은 드링크입니다.
네네.
롱 드링크. 네.
알겠습니다.
네.
사실 저는 술은 판매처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일단은 뭐 주요 판매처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구하기는 쉬울 것 같고요.
네네네. 네네.
네.
뭐 일단 저희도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더 노력할 만한 부분이 있고 아직 뭐 마트들도 더 이제 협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마트뿐만 아니라 저희는 이제 또 병은 유흥상권에다가 이제 출시를 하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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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캔보다는 병이 이제 유흥상권에는 이제 더 좋으니까 뭐 이런 맥주 창고나 아니면 카페 아니면 레스토랑 이런 데도 이제 저희가 이제 납품을 하려고 지금 노력 중이니까 한번 시간을 주시면 저희도 열심히 한번 입점을 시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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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판매하실 때 어서와 핀란드 술은 처음이지? 뭐 이렇게 해서 하시면 재밌겠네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하여튼 하트월사의 original long drink. 네, 첫 번째 술이었고요.